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하, 잠시만요. 확실하게 이번에 껴볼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둘 래퍼 MC가입니다. 반갑습니다.
MC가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코브라 군단 덤벼라 지아이유격대 6년도 06년도에 출시됐던 컬렉터스 클럽 X 버전의 사막 버전이 되겠습니다. 투팩이에요. 투팩. 투팩은 이제 두 명, 피규어 두 개가 들어있다는 뜻인데요. 세트 네 번째 중에 두 번째, 6년도에 그 두 가지가 출시가 됩니다. 그 정글 버전 투팩과 사막 버전 투팩, 그리고 그 다음에 7년도에 그 Pacific 버전이랑 아크틱 버전, 이렇게 각각 총 4종이 출시가 됩니다. 자, Desert 버전, Desert 투팩인데요. 사막 버전이라서 좀 약간 어울릴 것 같아서 08년도에 출시했던 Desert AWE 스트라이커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흔들어.
이렇게 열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코브라 블랙 바이퍼, 왼쪽은 레인지 바이퍼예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 92년도에 나왔던 블랙 바이퍼를 repainting 한 거고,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왼쪽에 있는 제품 레인지 바이퍼는 90년에 나왔던 레인지 바이퍼를 repainting 한 겁니다. 자, 92년 블랙 바이퍼, 90년 레인지 바이퍼입니다. 네, 사진 출처는 요조닷컴이에요. GI 대백과 사전이죠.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레인지 바이퍼, 90년 나왔던 레인지 바이퍼를 repainting, 92년에 나왔던 블랙 바이퍼를 repainting 한 거, 블랙 바이퍼. 아하, <laughs> 그냥 조촐합니다. 이게 뭐야 이거? 요것도 그대로 92년도에 블랙 바이퍼 액세서리를 그대로 가져왔고요. 요거는 90년 레인지 바이퍼의 액세서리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또 이 파일 카드, 이게 레인지 바이퍼의 파일 카드입니다. 레인지 바이퍼의 파일 카드. 2년에 나왔던 블랙 바이퍼를 repainting한 지금 사막 버전, 6년 전 사막 버전의 파일 카드입니다. 네. 이제는 파일 카드 안 버릴 거예요. 이젠 소중하니까요. 네. 액세서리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 이게 발판 좀 넣어주지. 이 프랩 바이퍼 같은 경우는 92년도에 나왔고 93년도에 색깔이 좀 약간 바꾸면서 배틀캅스 시리즈로 나왔던 그런 피규어입니다. 하도 요즘에 미개봉만 모으다 보니까 액세서리 결합을 몰라, 액세서리. 아, 참 이게 미개봉 유저의 액세서리 장착을 다 해봤어요. 이게 맞는 거야? 뭐야? 틀린 거야? 이게 뒤집어야 되나? 자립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 나중에 제가 그 지아이조 리뷰를 할 때는 제가 발판을 가져올게요. 요거 발판이 없으니까 자꾸 애들이 쓰러진다.
앞뒤로 흔들어.
우리가 가지고 놀던 똑같은 크기의 똑같은 재질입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온 장갑차에 한번 태워보도록 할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근데 그 지아이유격대 장갑차예요. 그냥 이 코브라가 뺏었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그러면 홈이 있어요. 그 이 발바닥 뒤꿈치에 홈이 있거든요. 구멍이 있어요. 요 구멍에다가 네. 어우어우어우어우. 이게 홈이 딱 발바닥에 딱 이게 뒤꿈치 들어가면 좋은데 너무 또 뻑뻑하면 이 돌기가 이 발바닥에 박혀갖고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느슨한 게 차라리 마음 편하네요. 차라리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하, 잠시만요. 확실하게 이번에 껴볼게요. 참고로 이 장갑차는 제가 스티커를 다 지금 안 붙인 거예요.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있는데 이제 장갑차나 스티커는 아직 안 붙인 상태고요. 뭐 이게 3.75인치예요. 딱 10cm 정도 사막 버전. 어떻게 이 장갑차하고 잘 어울리나요? 네, 이게 제가 피규어랑 맞춰서 장갑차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그 얼마 전에 또 이상우님 또 초대받아서 또 지아이유격대를 소개를 했고, 또 지아이유격대를 또 계속 또 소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이번에는 그 06년도, 6년도 번에 그 컬렉터즈 클럽 X 버전의 그 desert 버전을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생소할지 모르시겠지만, 저 같은 나이 또래, 제가 올해 나이 40 같은 비슷한 나이 또래 분들은 아마 추억을 느끼면서 아, 저런 제품도 있었구나 아마 느끼실 거예요. 우리 또 지아이조 식구 브로님께서 저 입고 또 찍으라고 또 보내주셨어요. 사이즈가 딱 맞아, 딱 맞아. 참. 다음에는 어떤 지아이유격대, 지아이조를 제가 가지고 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에도 이벤트 선물이 있습니다. 지아이조를 선물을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아직 지아이유격대 많이 좀 공수를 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또 지아이유격대를 준비해 보고요. 오늘은 제가 다른 선물 준비한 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서 똑같아요. 1번부터 100번까지. 언제 1번부터 1000번까지 제가 숫자를 말하는 날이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자, 번호 외치겠습니다. 이번엔 와우! 네, 이 번호를 작성해 주신 분께 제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C가이의 하이텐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예.
앞뒤로 흔들어.
1번부터 100번까지 외쳐주세요.
액션.
13. 아! 네, 이 숫자 왠지 이 숫자하고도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요.